안녕하세요. 세금 읽어주는 남자 자닮세무회계 수습세무사 송대권입니다. 오늘 다루어 볼 기사의 제목은 조선일보가 만든 부동산 콘텐츠 플랫폼인 땅집고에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구일자로 게재된 유찬영 세무사님의 자녀 넘겨줄 오억, 손주 증여하니 세금 사천만 원 줄어드네입니다. 현행 상속세 및 증여세법 제오십칠 조 직계비속에 대한 증여의 할증과세 제일 항에서는 수증자가 증여자의 자녀가 아닌 직계비속인 경우에는 증여세 산출세액의 백분의 삼십, 예외적으로 수증자가 증여자의 자녀가 아닌 직계비속이면서 미성년자인 경우로서 증여재산가액이 이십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백분의 사십에 상당하는 금액을 가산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기사에서는 이러한 직계비속에 대한 증여의 할증과세에 대하여 절세 전략 차원에서 접근하여 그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즉, 할아버지가 아들을 건너뛰고 손주에게 재산을 물려주는 것처럼 한 세대를 건너뛴 증여를 손주 증여 또는 세대 생략 증여라고 한다고 하면서 이 같은 손주 증여는 단지 한 가정의 경제뿐만 아니라 국가 경제에도 기여하는 측면이 있다고 하면서 그 긍정적인 측면을 부각시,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즉, 국가 경제의 거시경제적 측면에서의 소비와 투자 부문에서 살펴보자면 예컨대 팔십 대 노인이 오십, 육십 대인 아들에게 재산을 물려주면 아들이 그 재산을 소비하거나 투자하지 않고 자신의 노후를 위해 비축해 놓는 경향이 있는 반면에 이십, 삼십 대 젊은 손주들에게 재산을 물려주면 그들은 증여받은 재산으로 투자나 소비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기사는 이러한 세대 생략 증여의 할증과세 제도를 총체적인 세부담 측면에서 사례를 들어 살펴보고 있습니다. 즉, 원칙적으로 삼십 퍼센트 중과가 되더라도 손주 증여는 이 세대에 걸친 단계별 증여보다 총 세부담이 적다는 것입니다. 기사의 사례에서 할아버지가 아버지에게 오억 원을 증여할 경우 증여세는 팔천만 원이 부과된 연후에 아버지가 증여세를 내고 남은 사억 이천만 원을 고스란히 아들, 즉 손주에게 증여하면 증여세는 육천사백만 원, 총 증여세는 일억 사천사백만 원이 산출됩니다. 그런데 할아버지가 아버지를 건너뛰고 손주에게 직접 오억 원을 증여하면 할증을 고려하더라도 증여세는 일억 사백만 원에 불과하여 세대 생략 증여의 경우에는 위의 경우에 비하여 약 사천만 원 정도 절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상속세 및 증여세법 제십삼 조 상속세 과세가액 제일 항에서 상속세 과세가액은 상속재산의 가액에서 제십사 조에 따른 것을 뺀 후 다음 각 호의 재산가액을 가산한 금액으로 한다라고 하면서 제일 호에서 상속개시일 전 십 년 이내에 피상속인이 상속인에게 증여한 재산가액, 제이 호에서 상속개시일 전 오 년 이내에 피상속인이 상속인이 아닌 자에게 증여한 재산가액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기사에서는 일반적으로 상속인이 피상속인으로부터 생전증여를 받게 되면 증여를 받은 사람이 증여세를 납부하는데, 증여 후 십 년 이내에 상속이 이루어지면 증여받은 가액을 상속가액에 합산해 상속세를 정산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손자녀에게 증여한 경우에는 그보다 짧은 오 년 이내에 증여한 재산만을 상속재산가액에 합산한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손자녀에게 증여한 재산의 경우에는 제이 호의 상속개시일 전 오 년 이내에 피상속인이 상속인이 아닌 자에게 증여한 재산가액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절세 측면에서 보자면 할아버지가 증여 후 오 년 이상 십 년 이내에 사망할 가능성이 있다면 자녀보다 손자녀에게 증여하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할아버지가 사망하기 칠 년 전 아버지에게 증여한 재산은 상속세에 합산되지만 같은 시기 손자에게 증여했다면 상속세에 합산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만 자녀보다 손자녀에게 증여하는 경우 손자 증여로 인한 손-, 상속세 절감만 따져서는 아니 되며, 앞서 손자에게 증여할 때 증여세가 삼십 퍼센트 할증된 것까지 추가적으로 고려하여야 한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증여세 할증과 상속세 과세를 모두 고려하면 할아버지 사망 시 납부하는 상속세 부과 대상 재산이 삼십억 원을 초과해 최고세율인 오십 퍼센트를 적용될 경우에만 손자 증여가 더 유리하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자닮세무회계 수습세무사 송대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